가시죠.
I'm very tired today. I'm really annoyed. I'm so excited. I'm really worried. I'm so bored. I was really interested.
좋아요. 1번 같은 경우는 이제 엄청 피곤한 상황이에요. 근데 나는 엄청 뭐 해요 할 때 I am very, I'm very, I'm very, I'm very. 근데 I am, M의 미음 있잖아요. 그다음에 V 발음을 가려면 이게 힘들어요. 그러니까 I'm very 하면 I'm 붙여다가 very 하면서 혀 위치를 확 바꿔야 되거든요. 입술 위치를. I'm very, I'm very 이렇게 말 못해요. 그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는 I am very 한 단어 한 단어를 천천히 갈 때는 I am very 이렇게 하지만 빨리 할 때는 I'm very 할 때는 I'm very, am이 안처럼 발음돼요. 안, I'm very 해보세요.
I'm very, I'm very, I'm very.
I'm very, I'm very. 그래서 V 발음을 할 때 마치 미음처럼 다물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. I'm very, I'm very.
I'm very, I'm very.
그렇죠. Am보다는 안처럼 발음을 하시면 V를 받기 편해요. 근데 이 소리는 I'm very, I'm very, I'm very. 보세요.
I'm very, I'm very.
I'm very. 그러면서 V 발음이 아까 금방은 V 발음이 안 묶였고 지금은 V가 잘 묶였어요. 그러니까 잘 부딪혔어요. 이렇게 부딪히고 나와야 돼요. I'm very, I'm very, very.
I'm very, I'm very, very, I'm very, very, very.
I'm very, very, very. 그렇죠. 그 느낌으로 계속 나와야 돼요. I'm very, very, very tired.
I'm very, very, very tired.
지금 발음 되게 좋았어요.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아, 나 오늘 너무 피곤해라는 표현을 항상 쓰잖아요. 그죠? 여자친구 만나실 때도 여자친구가 우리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하자면 아, 너무 피곤해. 그냥 오늘 좀 쉬자. 그죠? 근데 I'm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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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tired 이런 표현이니까 연습 많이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나 너무 신나 3번.
I'm so excited.
I'm so, I'm so는 I'm 미음 발음 제대로 돼야 돼요. I'm so, I'm so 할 때 so, so 약간 길게 so 왜냐면 엄청 매우 이런 느낌이거든요. 정말로 흥분했어. 그러니까 흥분해서 너무 너무 신나 이 말 신나. I'm so excited. 해보세요.
I'm so excited.
잘하셨어요. 다시 한번요.
I'm so excited.
너무 잘하셨어요. 다시 한번요.
I'm so excited.
너무 좋고요. 그 다음에 6번. 이건 이제 정말로 되게 관심이 갔다, 흥미를 느꼈다 이런 표현인데 이걸 과거형으로 쓰기보다는 현재 I was보다는 I am을 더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당장. 왜냐면 이제 뭐 어떤 상품이 있어요. 근데 그 상품에 엄청 관심이 가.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. I'm really, I'm really, I'm really, I'm really. 이것도 미음 발음 그냥 내줄 수 있잖아요. I'm really, I'm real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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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lly.
I'm really, I'm really, I'm really, really, really.
예. 그래서 지금 세 번 했는데 처음에 할 발음이 처음에 할 때 하고 지금 뒤에 두 개, 세 개 할 때, 두 번째, 세 번째 할 때, 두 번째, 세 번째 발음이 훨씬 좋았어요. I'm really interested.
I'm really interesting.
Interested.
Interested.
세 개. Tired, excited, interested.
Tired, excited, Interested.
지쳐요? 엄청 신나요? 관심 가요. 요 세 개 일상에서 그냥 대놓고 쓰는 거거든요. 이거 오늘 내일이랑 모레는 이런 상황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. 왜냐면 점심에 밥으로 뭐가 나와요? 전복이 나온대. <laughs> 안 나와요? <laughs> 그러면 엄청 흥분되는 거예요. I'm very excited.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점심에 엄청 맛있는 거 나온대요. 뭐 그런 거. 그런 상황들 잘 인지하셔서.